네, 주말 삼 연전. 아, 지금, 아, 지금 저 여기 지금 의자가 너무 지금 뜨거운데 어떻게 해야 돼?
<laughs> 왜요?
지금 똥줄 타가지고. 아니, 어떻게 이렇게 될 수 있어?
아니, 형님, 저 일단은 아직 게임 뭐 끝난 건 아니지만 일단은 예, 사과 말씀 먼저 드려야 될 것 같아요.
아, 네. 이제 마지막 말 공격 남은 상태에서 저희가 영상을 준비했죠. 네.
저희가 라이브 방송을 안 한 관계로 지금 죄송합니다.
아, 맞습니다. 저희가, 어, 라이브 방송 무패 행진인데 아쉽지만 오늘 경기를 라이브 하지 않아서 그런지 조금 힘이 좀 덜 갔던 것 같아요. 오늘 경기 좀 되돌아보면 사실 뭐 선취점의 역할이 조금 중요하지 않았냐라는 생각을 해서 이런, 어, 약간 낮 경기 오랜만에 들어가면은 선취점이 진짜 중요하잖아요. 근데 구자욱 선수 이제 오른쪽 일루타, 아, 우익수 앞에 아, 그게 좀 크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좀 들어봅니다.
아, 그럼요. 네. 음, 맞아요.
예, 예. 그래도 사실 좀 밀려가는 경기였지만 김태군 선수가 좀 힘을 발휘해줬잖아요.
얄미워, 얄미워. 어, 그쵸. 중간에 따라가는 뭐 역전 홈런도 치고, 네, 오늘 홈런 두 개예요.
네. 네.
김태군 선수가.
김태군 선수 홈런 두 개 쳤고,
아, 근데 그 전에 윤영철 선수가 사실은 사와 삼분의 이 이닝 동안 피안타 여섯 개에 볼넷 네 개 맞나요?
네네.
어, 뭐 볼넷 다섯 개.
뭐, 다, 다섯 개.
그럼 열한 개거든요.
네.
어, 근데 뭐 실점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. 예, 나간 주자에 비해서. 근데 그 다음부터 사실 오늘 총 볼넷이 아, 너무 많네요, 오늘.
전체적으로 볼넷이 너무 많았다.
아, 근데 저는 이유를 좀 알 것 같아요.
네,
자, 개막 이후에 지금 열한 경기째를 달리고 있거든요.
예, 예, 네.
근데 보세요. 어, 피로도가 이제 체감이 되는 딱 단계예요. 네.
음.
이 얘기는 뭐냐면, 어, 몸소 괜찮다라고 느꼈는데, 이 정도 한 열 게임 정도 되면, 아, 내가 지금 지쳤구나. 지친 게 아니고 좀 힘들구나라는 게 몸소 확 오거든요.
전체적으로 이제 피로도가 좀 쌓였다.
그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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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
네.
초반에도 쌓여요. 맞아요.
그래서 이제 소크라테스는 오늘 휴식의 시간으로 좀 주지 않았습니까?
어, 아무래도 라인업에서 빠지면서 휴식 시간을 가졌죠.
네.
아, 근데 오늘 좀 혼나야 돼요.
아, 근데 전체적으로 저는 이렇게 얘기하고 싶습니다. 물론 요즘 뭐 기아 타이거즈가 이제 성적이 좋긴 하지만 수비적인 부분에서도 수비에서도 안 보이는 에라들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어요.
아, 김선, 조만간에 제가 김선빈 선수 글러브를 제가 뺏어 와야 될 것 같아요. 빼고 싶네요, 진짜.
아, 오늘은 글러브가 아니라 손등이던데.
아니, 소등이든 뭐든, 아, 글러브를 제가 오늘 빼고 싶네요.
네. 네.
아,
아, 아쉬운 장면들이 많이 나오면서 수비에서도 좀 아쉬운 장면들이 나왔었고, 아, 공격에서도 이제, 아, 조금은 집중력이 좀 부족하지 않았나, 이런 생각들이 듭니다.
네네. 네네.
예.
아, 맞.
어, 오늘 최원준 선수, 뭐, 기대 이상으로 오늘 너무 잘해줬죠.
어, 그쵸. 최원준 선수가 사 타수 이 안타 감을 이어가고 있고, 어, 소크라테스 대신에 먼저 선발 출장한 이창진 선수도, 어, 출루를 잘 해줬어요.
예. 예. 맞아. 전체적으로 뭐, 타자들이 뭐 못 쳤다, 이런 느낌보다는 집중력이 좀 약했다라는 생각이 좀 들지 않았나.
네. 네네네. 어, 어,
그리고 마지막 삼성에 어떻게 보면 그게 좋았어요.
봐줬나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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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예, 집중력이 좋았어요. 예.
자, 그래도 마지막에 그리고 고종욱 선수가 나와서 오랜만에 이 루타를 또 쳤죠, 구 회.
네, 맞습니다.
에, 아, 그래도 뭐 다행인 것 같습니다. 아니, 근데 구 회 초에 그 상황을 좀 짚어주세요. 그 번트하고 나서 교체해버린 이유.
아, 그렇죠. 아, 이사, 저, 공민규 선수.
네.
어, 일단은 일 사 삼 루였습니다.
네네네네.
사 대 사 동점이었고요.
네.
어, 박진만 감독께서는 그냥 번트라는 저 생각조차 안 하고 계셨던 것 같아요.
네. 음.
예, 왜냐면, 어, 홈런 쳐서, 어, 편하게 가자.
네.
육 대 사로 가자.
네.
이런 마인드셨는데, 공민규 선수가 사실은 조금 소심한 생각을 해서 제가 볼 때는 사인 미스가 아니고 기습 번트식으로 나왔거든요.
네, 네.
근데 이제 바로 교체가 이루어졌죠. 근데 교체가 이루어진, 제가 사실은 제일 조금 좋아하는 선수 중에 한 명인데, 김홍건 선수가 진짜 총알을 쐈어요.
음. 네.
예.
하, 그 조금의 약간 어떻게 보면 좀 아쉬운 투구였었죠. 예, 가운데 살짝 몰렸어요. 슬라이더가.
어, 그쵸. 대타로 나와서 사실은 이 속구를 치기가 쉽지 않거든요. 그 이유는 뭐냐면, 대타 나오면 적어도 한 세 시간, 네 시간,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때는 다섯 시간 전에 운동을 하고, 어, 다섯 시간 만에 방망이를 들고 나온 거거든요.
네네네. 네. 네.
뭐 미리 뭐 준비를 하는 거는 있지만, 어, 감이 사실 그렇게 확 오진 않아요.
네. 네. 네.
그러면 그 전에 던졌던 이 속구, 높은 볼, 김태군 선수가 계속 높게 요구를 했거든요. 바깥쪽으로 빼고 높게 하고, 그 이유가 있는데 결정적으로 슬라이더가 그냥 밀려 들어갔어요.
음, 음, 음. 그걸 놓치지 않았어.
그거를, 예, 그거를 진짜 총알 같은 타구로 만들어냈고, 네.
네. 그래도 이번 주 뭐 아직 내일 경기 이제 두 시 경기가 또 남아 있고요. 내일은 또 우리 양현종 선수가 또 선발로 나오기 때문에 양현종 선수의 이제 첫 승도 또 기대가 되는 부분이고, 어, 내일 경기 잡으면 또 이번 주 사 승 이 패입니다.
음, 네네네. 아하, 네네. 네네.
네, 훌륭한 성적이기 때문에, 어, 주말도 이제 위닝 시리즈 하고 내일 경기에 이제 좀 집중을 해서
아, 그럼요. 네. 어, 내일은 양현종 선수가 승을 올리겠네요. 올리, 올리는 날이에요.
네, 집중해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네.
네네.
오늘 뭐 아쉬운 점도 있었지만 또 뭐 저희들이 의외로 또 이제 깊은 점도 많이 찾았습니까? 예, 마지막에 이제 고종욱 선수도 이제 안타 치면서 다시 살아날 것 같고, 자, 한 명 한 명, 어, 내일 또 힘을 발휘해서 기아 타이거즈 또 승리로 함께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
어, 그럼요. 네네네. 저희 기아 타이거즈 필승조가 사실은 지금은 잠깐 개막 뭐 이후에 열한 개밖에 게임을 아- 치르지 않았지만 피로도가 이제 몸소 조금 체험이 되는 시점이에요.
네.
그걸 좀 팬들께서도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, 어,
음, 음, 음. 맞습니다. 네네. 조금 이제, 버-, 아, 그쵸. 선발진이 사실 최근 게임에서 조금 일찍 좀 무너진 감이 있어요. 예, 오 이닝 정도밖에 안 됐기 때문에 퀄리티 스타트 이상 좀 해주는, 있어야 되거든요.
어, 오늘 너무 다수가 많았죠.
퀄리티 스타트 플러스 같이 좀 해줘야 되는데.
어, 근데 사실은 윤영철 선수가 한 오, 육 회 정도까지는 끌고 갔어야 되는데, 사실 지금 그게 좀 아쉬웠습니다, 사실. 예.
아, 저는 안 바꾸길 사실 바랬어요. 그거 하나 맞았는데, 맞았어도 그 이닝 정도 마무리하고 뭐 해도 괜찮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.
음, 음, 뭐, 사실 뭐, 결과론이죠. 네, 결과론이고, 뭐 이범호 감독께서 뭐 오늘은 그냥 쉬어간다 라고 저는 이렇게 표현하고 싶네요.
네.
예.
맞습니다. 최강기아 또 내일 또 여러분들에게 또 승리의 기쁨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.
아, 그리고 중요한 건 순위가 바뀌지 않았어요.
네. 네.
여전히 일 위입니다.
맞습니다.
여전히 일 위고, 음,
이, 여러분들의 응원 잊지 말고 계속 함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네.
네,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은 말씀 있다면.
어, 일단 마지막으로 사죄의 말씀 한 번 더 드리겠습니다. 저희가 라이브, 라이브 방송을 키지 않은 관계로 패배하게, 뭐, 패배했기 때문에. 아,
어쩔 수 없습니다. 다음 주 화요일날 라이브 어떻게?
아, 가야죠, 가야죠.
다음 주 화요일날 엘지 대 챔피언스에 열리는 기아 타이거즈 경기 라이브 방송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라이브 갑니다. 네.
편파 방송은 야구찜입니다.
야구찜!
찡!